어느 틈에 바로 저쪽으로 서둘러!
뛰어봤자 벼룩인걸?
절대 왜 혼나고 있어?
얼른 가. 이 뒤로 가면 배를 탈 수 있어.
응?
응?
녀석들은 나한테 맡기고 어서.
하지만
임무에 실패하고 난 이상 어차피 우린 회사로부터 중벌을
너 왜 혼나고 있냐고? 앉아.
같은 값이면 동료를 지켜주다 벌을 받는 게 훨씬 가치 있잖아.
혼나는지도 몰라. 응?
안네.
기다려.
뭐해?
꼬매서 다시 줄 테니까.
꾸물댈 시간 없어.
너 이거 물어뜯어서 혼나는 거 아니야?
네가 여기서 닿으면 미스터 에잇하고 미스터 나인의 희생까지 헛수고가 돼.
알아?
얼른 가.
또 흔들면 또 놀아주는 줄 알겠지.
응.
미스터 나인에 이어서 너까지. 미스 먼데이.
네, 왜 엎드리지?
더 이상은 못 지나간다.
기다려.
내가 여기서 버티고 있는 한.
정말 웃겨.
꼬매서 줄 거다, 이놈아.
너희들은 바로 그 주식회사에.
찰떡아. 기다려. 그렇지. 엄마 이거 다 꼬매야 돼. 다 꼬매서 줄게. 찰떡이가 자꾸 물어뜯어서 솜이 다 날라다녀. 다 했어. 이제 좀만 기다려.
미스 먼데이. 미스 먼데이.
왜 기다리는 걸까?
기다리라고 했잖아. 옳지. 기다려.
이제 이게 안 보인다, 야, 진짜.
미스 먼데이.
찰떡이 기다려.
난 온몸으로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폭탄인가.
가위바위보. 엄마 이거 줄게 이제.
폭풍 열매를 능력자인 내가 성공시키지 못할 임무는 없을 거다.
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놀아달라는 줄 알고 이놈.
나로 말할 것 같으면 킬로킬로 열매의 능력자.
찰떡아 다 고쳤어.
내 눈깔도 딱 놀라주마.
예!
난 몸무게를 늘렸다 줄였다 마음대로 조절하거든. 지금은 바람을 탈 정도로 가벼운 상태.
물어.
자, 이번엔 목표를 볼까?
물어.
1킬로, 3킬로, 5킬로, 10킬로, 100킬로, 1000킬로, 1킬로.
철당! 그거 줘봐. 갖고 와봐.
어때?
<laughs> 갖고 와봐.
그래도 네가 살아남으리라고 생각해?
우리한테서 절대 도망 못 간다.
너 이러다 또, 또 이거 또, 또, 아이!
살아서.
또 이거 터지려면 또 어떡하래. 또 혼날라고. 터트리면, 가면서!
하나! 코딱지 방어! 폭탄!
가만히 있게 뭘 가만히 있냐, 니가.